어, 이번 시간은 이제 자바 강의라고 해놓고서 자꾸 이제 어, 자꾸 그 부수적인 얘기만 자꾸 가, 계속 하니까 아마 조금 약간 좀 힘드실 거예요. 음. 하지만 그만큼 컴퓨터 쪽은 심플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 이번에 하고 싶은 얘기는요. 여러분들 이제 개발을 하려면 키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어떤 키트 모음, 그러니까 제이디케이가 뭐의 약자냐면요, Java Development Kit이에요. 그래서 구글에서 제이디케이 이렇게 검색을 하면, 네, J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아무거나 일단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 네, 그냥 쓰시지 말고, 어, 여기 보면 Standard Edition, standard하게 그냥 쓰기 좋은, Enterprise Edition, 좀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 네. 그래서 겁나 많아요. 근데 이거 뭐 보신다고 해서 음, 보통 뭐 아실진 않는데, 보통 웹 개발이 필요하시면 Enterprise Edition으로 가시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하시면 Standard Edition이 무난해요. 네. 다 달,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면 되는 건데 영어의 압박이 좀 있어서 다 알아요. 이해합니다. 음. 아니, 별게 많죠. 뭐 embedded도 있고 아무튼 되게 많아요. 근데 일단은 다 무시하시고 어, Standard Edition으로 이제 가시면 됩니다. 이거를 까셔야 되는데 일단은 블로그 포스팅도 많으니까 검색해서 보시고요. 음, 개발의 기본은 잘 찾아서 쓰는 것도 기본이죠. 어, 사실 자바 만든 데서도 엄청나게 버전업을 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검색 안 하고 아는 건 내에서 쓴다. 뭐 그런 개발자가 있다면 그 개발자는 엉터리인 거죠. 예. 자기가 공부도 안 하고 새로운 트렌드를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개발 쪽에 있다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어, 그건 아무튼 예. 어떤 플랫폼이든 지금 현존하는 플랫폼에서 제일 발전이 더딘 embedded 쪽조차도 요새 막 드론이라든지 정말 다양한 기기들이 새로운 니즈에 의해서 발전하고 있는데, 예, 지금 그걸 안 한다는 거는, 공부를 안 하고 새로운 트렌드를 안 받아들인다는 거는 좀 약간 좀 자기를 너무 과신하는 거죠. 예. 그렇게 대단하시면은 한국에 안 있지. 아무튼 항상 공부를 꼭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새로 자꾸 바뀌니까, 예, 이렇게 해야 돼요. 아무튼 키트를 받아서 우리 일단 자바를 개발하기 위한 development kit이죠. 그러니까 개발자용 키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용자는 그냥 자바만 깔면 되는데 뭐 이제, 이제 깔아야 되는 거죠. 일반 사용자는. 사용자가 아닌 개발자들은요. 네.
이거 받아서 까세요. 다운로드 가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네, 어쨌든 받았다 치고, 네, 그리고 환경 변수는 설정하는 법 모르시겠죠? 근데 인터넷에 보고 하세요. 대부분 다 하시던데. 네. 다 공부해요. 이게 또 해버릇 해야 돼요. 음. 알아서 뭐 알아서 블로그 포스팅하면 친절한 분들 참 많으니까 까시고. 네. 어, 동영상 강좌 이게 편하네요. 까셔서 잠깐 멈추시고 까, 까시면 되잖아. <laughs> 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이제 우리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 더 준비할 게 개발 툴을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좀 그렇고 이 사용법을 좀 숙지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개발 툴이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강좌 보면 요즘은 보통 뭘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옛날 같은 경우는 저, 저같이 옛날 프로그래머들은 뭐 이클립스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이제 EditPlus 이런 거 있죠. 옛날에는 UltraEdit 뭐 이런 걸로도 개발하고 그랬는데 뭐 요런 거, 요런 툴 같은 데다 직접 짜서 뭐 이렇게 하기도 했는데, 요런, 요런 툴은 사실 메모장으로도 대체할 수 있는데, 요걸로 하면은 콘솔에서 어, 뭐 일일이 명령어 쳐가면서 막 빌, 그걸 컴파일을 해야 돼요. 근데 컴파일은 저번에도 간단하게 살짝 뭐 언급을 해드렸는데, 컴파일 한다는 건 컴퓨터가 어, 씨피유가 인지할 수 있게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과정을 얘기하거든요. 네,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자바를 통해서 그 컴파일을 해줘요. 그러니까 제이디케이를 깔아, 깔아서 컴파일하는 거죠. 네. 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그 컴파일을 해서 자바가 실행이 되게끔, 자바에, 자바가 실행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어쨌든 이런 툴들 하면 일일이 command 창에서 하나씩 입력을 해가면서 해야 돼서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NetBeans나 이거 말고 이제 이클립스라는 툴, 지금 얘는 지금 자바에서 공식적으로 밀고 있죠. 이거 받는 곳이 왜 오라클인지는 아세요? 네. 물론 대답을 들을 수 없죠. 네. 뭐 아시든 모르시든 전 설명할 거예요. 전 설명충이니까요. 네. 아무튼 오라클 같은 경우는 어, 그 세계 최대 최고의 어떤 데이터베이스라고 꼭 알디, 정확히 말하면 데이터베이스라기보다는 알디비엠에스라고 말하는 어, 뭐, 예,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어떤 오라클이라고, 오라클, 오라클사라고 하죠. 자기 회사 이름이 그냥 제품명인. 예. 그래서 오라클을 안 쓰는 곳이 많이 없죠. 예, 대부분 좀 관공서, 그러니까 스타트업이나 이런 쪽은 마이에스큐엘처럼 뭐 마리아디비나 뭐 이런 거 많이 쓰는데, 회사가 좀, 좀 크고 좀, 음, 아무튼 관공서나 이런 좀 대기업 위주에서 많이 대부분 쓰고요. 음, 아무튼 그, 그건 나중에 시간 있으면 얘기하고, 아무튼 그런 되게 대단한, 예, 그런 회사인데 자바를 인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바를 얘네가 공식적으로 배포하고 있고, 구글이랑 얘네 싸우잖아요. 지금 소송했는데 얘네 이겼다 그랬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구글이 이제 자바의 그런 어떤 그, 그 뭐지? 자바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 이런 거를 뭐 침해했다 해가지고 오라클이 그 해서 승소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런 것처럼 이제 자바는 얘네 소유예요. 음, 그래서 얘네 사이트에서 받아야 돼요. <laughs> 그렇고요. 그리고 얘네 공식적으로 우리 넷, NetBeans 써라. 어, 우리는 공식 자바 공식 툴은 NetBeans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아무튼 그래요. 음. 그래서 어, NetBeans를 받으셔도 되고요. 예, 하지만 저는 옛날 프로그래머라 어, 옛날부터 써오던 요 이클립스를 쓰겠습니다. 네. 하나 짜놨어요. Hello World. 네, NetBeans는 일단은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강의에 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어, 일단은 생략을 했고요. 음. 네, 뭐 이렇게 생겼네요. 프로젝트 만들고 이런 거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뿅 이렇게 뜨면 hello two 만드시고 프로젝트를 만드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클래스를 추가하거나 패키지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패키지를 이렇게 추가할 수 있죠. 네, 이렇게 추가하면 아무것도 없는 흰색이 나오고 거기다가 클래스를 추가하시면 돼요. Hello 네, 이렇게 추가하시면 돼요. 어, 근데 추가를 안 했군. 네. Public static void main 그냥 이거 그냥 네, 이렇게 그냥 치시면 돼요. 아니면 이거 좀 쉽게 하려면 얘처럼 한꺼번에 나오, 나오길 원하시면 요 옵션을 체크해 주시면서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알아서 뿅 생기거든요, 여기. 네. 아무튼 네. 사실 툴은 일단 툴 이야기를 좀 정리 좀 하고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툴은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바 개발 툴 겁나 많아요. 네.
어, 자비, 자바 아이디이라고 치시면 구글에, 네, 구글 아이디이라고 치시면 어, 많은 사람들이 했네요. 썼네요. 뭐 한국어 결과만 보고 싶으시면은 한국어 이렇게 이렇게 뿅 치시면은 이렇게 많이 나와. 네, 보통 이제 NetBeans랑 이제 Eclipse가 거의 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툴 중 하나인데, 네, Eclipse, 저는 Eclipse만 써왔는데 사실 요즘 새로운 툴을, 툴도 지금 심심한데 좀 써볼까라는 생각도 하긴 하는데, 어, 네, IntelliJ도, 아, 괜찮아요. 예, 생각해보니까 IntelliJ 같은 경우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뭐 다양한 포스팅도 있네요. 음. 네, 아무튼 IntelliJ도 있고, 예, 굉장히 많아요. 자바 개발 툴. 근데 한국 쪽 말고, 예. 자바 아이디이 어디 뭐 한꺼번에 모아둔 데 없나? 음. 네, 아무튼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툴을 처음에 쓰실 때, 어, JCreator라는 것도 있나 보네. 이거 처음 본다. 이게 뭐지? 돈 주고 사는 건가? 음. 어, 사는 거네. 음. 좋나 봐요. 돈 주고 파는 거 보니까. 음. 삼십오 달러네요. 뭐 괜찮으면은 살만 하겠는데요. 가격도 안 비싸고. 근데 얘가 어, 뭐 아무튼 뭐 이런 거 많이 좀 보시면서 툴을 선택하셔도 되는데 저는 Eclipse로 할래요. 너무 이제 이거 Eclipse 쓴 지가 거의 뭐 너무 오래돼서 한 십 년 가까이 돼서 편해요. 되게 강력해요. 그러니까 무료 툴인데 허접할 것 같아도 전혀 허접, 허접하지 않고요. 되게 좋고요. NetBeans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대신에 Eclipse는 단점이 많아요. 그 Eclipse는 강력한 대신에 좀 속도가 좀 느려요. 네, 이게 좀 사양을 좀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Eclipse 최적화해서 나중에 기회 되면 포스팅을 하던지 아니면 좀 찾아보세요. 어, 이거 최적화하는 게 옵션이 좀 있고요. 음. 아무튼 우리 자바를 이제 시작하죠. 음. 어, 툴의 종류가 많다는 거를 저는 말씀드렸으니 여러분들은 자신한테 맞는 툴을 찾으시길, 음, 바라네요. 음. 너무 수동적으로만 이제 개발을 보시면 조금 힘드시고요. 예. 일단은 툴이랑 제이디케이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드렸으니 이제 다음 강의부터 진짜 시작을 해볼게요.